어, 이게 웬일입니까? 이천삼백만 원. 어머나. 잠깐만, 사백 평이라고 치면 십만 원이면 사천만 원인데 오만 원 감정한 거야? 평당? 오만 원 감정했는데 이 와중에 어, 유찰이 엄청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천만 원까지 떨어졌어요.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사백 평으로 가져가면 이만 오천 원까지 떨어진 거야? 뭐 이런 땅. 용도지역이 계획관리. 어, 계획관리네. 이야, 나쁘지 않아요. 용도지역. 아, 지도를 클릭해보니까 아, 이 땅이네. 이 땅이죠? 이거 도로야? 도로 같은데? 어, 이거네. 오, 이게 뭡니까? <laughs> 뭐야? 어떻게 판단해야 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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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게 보지 않았지만, 아, 왠지 한적한 산골짜기. 근데요, 어머나, 이게 뭐야? 바닷가 근처에 있어. 이 바닷가지. 바닷가 근처에 있어. 땅은 이렇게 생겼네요. 어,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. 나쁜 건 아니에요. 어, 여기 도로인 것 같아요. 도로에서 한 페이지 건너가서 뒤에 있는 땅인 것 같아요. 백오십사, 백오십 다시 사 번지가 길을 먹고 있네요. 이게 노란색이 접도구역 같은데 이게 도로인 것 같습니다. 도로에 한 페이지 건너서 뒤에 있는 땅. 아, 제가 볼 때는 어, 요 땅만 어떻게 먹으면 백오십 다시 사 번지 요 땅만 어떻게 먹으면 어, 이 땅 괜찮을, 괜찮을 수 있다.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이야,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이게 바닷가 앞인데, 바닷가 앞에 도로 요 앞에 땅만 먹으면 계획관리 지역 아닙니까? 근데 공사할 게 없어요. 현장에 공사할 게 없었잖아요. 그렇잖아요. 현장이 이렇게 생겼지 않습니까? 이렇게. 이야, 집, 집 하나 지어도 괜찮을 것 같다. 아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와, 이게 지도사 면지라서 이 땅 자체만으로는 가치가 없지만 백오십 다시 사 번지. 만약에 얘가 이 땅을 내가 사지 못한다고 해도 요 땅이 내 땅을 매입할 수 있지 않습니까?
그렇잖아요. 어, 크게 무슨 건물을 짓고 앞에 마당으로 쓰려고 내 땅을 먹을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백오십 다시 사 번지를 내가 사거나 아니면 백오십 다시 사 번지가 내 땅을 살려고 들 수 있다. 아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왠지 이 땅을 사두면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. 그냥 없는 셈 치고 팔십 퍼센트 대출받으면 현금 이백만 원 묻어둔다. 아, 이야, 이거 대박인데? 괜찮은데? 아, 공사할 것도 없고. 뭐, 공사할 것도 괜찮은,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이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요거를, 어, 매입해가지고, 매입해가지고 앞에 땅을 먹거나, 아, 네, 앞에 땅한테 땅을 팔거나, 뭐 그러면 될 것 같은, 어, 그런 금액이 천만 원, 대출 다 받고 팔십 퍼센트 받고 이백만 원 투자해서 없는 셈 치고 묻어두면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하나. 요런 땅은 한번 입찰해 볼 필요가 있다. 용도지역이도 계획안이 아닙니까? 땅은, 어, 괜찮은 것 같아 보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